핸드폰, 뭐 게임, 그리고 뭐 신경을 써야 되는 이성교제를 한다던가 음주를 한다던가 그런 것 모든 것들이 암기를 함에 있어서 다 방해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기간만큼은 빨리 합격해서 빨리 탈출하자는 마음으로 이 사무정책 모든 거를 잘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사무정책 덕분에 휴대폰과 게임, 이성교제, 그리고 음주가 없으니까 그만큼 공부에, 공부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그로 인한 시간 절약이 되게 중요했다고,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뭐 기본 강의 <clears throat> 그리고 요약 강의 정도까지는 한번 들으시고, 근데 한번 듣는, 들으면 감이 한 개도 저는 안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막 너무 양이 많은 것 같고 너무 공부할 것도 많고 이게 막 내 적성에 맞나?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제 기출을 그 모르는 상황에서도 기출을 이제 한번 듣고 나면 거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지, 최근에는 어떤 문제가 나오고 어떤 파트에서 시험이 자주 나오는지를 파악하셔서, 그래서 거기서 강약을 두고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 학원 오기 전에 워드 자료로 이제 거의 모든 선생님들의 그런 요약된 파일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 파일을 가지고 학원에 들어왔고, 그래서 여기 학원에 와서는 그 요약된 파일을 진짜 막 다니면서 계속 외우고, 그리고 이제 문제 풀면서 또 첨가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자 맞는 공부 방법이 다 다르겠지만, 어, 혹시나 이제 쓰다가 저 같은 생각을 하시는 수험생님들이 계시면, 아, 나는 이렇게 쓰는데 진도도 안 나오고 팔도 아프고 언제 이걸 다 쓰면서 암기를 하지? 라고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시면 혹시나 워드를 치면서 이제 나만의 뭐 용어로 바꿔서 정리를 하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다가 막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할 텐데 막 스트레칭도 좀 하시고, 또 밥 먹고 난 뒤에 여기 학원에 뭐 운동장도 돌면서, 또 그 돌면서도 이제 막 뭐 혼자 돌든, 여기서 보면 이제 뭐 혼자 돌면서 단어 외우는, 단어를 외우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또는 친구랑 돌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제 룸메이트랑 같이 단어 같은 거 서로 문제 내주고 막 되게 좀 그 시간만큼은 또 즐겁게 막 서로 막 틀리면은 막 열심히 공부하자고 막 응원해주고, 또 맞추면은 잘하고 있다고 또 격려해주고, 또 그러면서 슬럼프를 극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공통 과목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국어는 자신감이 있어서 맞춤법과 이런 것만 보았고, 영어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아침에 하프 모의고사 이런 걸 진행하면서 영어 단어 좀 더 외우고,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매일 한국사 필기 노트나 이런 것을 보면서 항상 했던 것을 복습했던 것 같습니다. 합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출을 최대한 많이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합격 전략은 기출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출 자체가 그 공무원 시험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묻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기출을 반복하게 되면은 공시에서 되게 익숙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시험에 대한 자신감이 좀 더 올라가서 나도 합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학원에 들어오기 전까지가 좀 슬럼프 기간이었고, 오고 나서 이제 두 달 동안 다른 친구들과 서로 목적도 공유하고 정보도 공유하면서 하게 되니까 평소에 안 하던 저, 저라도 같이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는 진짜 공부만 하면 돼요. 막 밥이랑 그리고 주어진 뭐 시간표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막 몇 개월 뭐 일 년만 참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전 주위에도 되게 추천을 많이 하거든요. 뭐 김재규 학원을 추천도 많이 하고, 또는 김재규 학원에 먼 친구들이 있으면 그냥 기숙형 학원 또는 뭐 관련 독서를 다녀라, 혼자서 하면은 성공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기 힘든 또는 매일 의지는 다지지만 매일 그 의지에 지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있으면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한 달 또는 두 달만이라도 여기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들어온 후에 내가 진짜 안 맞아서 다시 나가서 공부해도 일단 밖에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여기 들어오시면 더 공부 시간이 확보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나고 나니까 왜 이렇게 비싼 돈을, 비싼 돈을 주고 들어오는지가 이해가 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좋은 결과를 얻고 나니까 정말 감사한 곳이 되고 또 좋은 추억이 남는 곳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는 그 부모님들이 느낄 그 행복, 그리고 그게 효도하는 거니까 그때의 기쁨을 생각하시고, 음, 그리고 그게 진짜 좋아요. 그 저는 어디 놀러 갔을 때 원래 수험생일 때는 막 술을 마셔도 뭐 게임을 해도 뭐 핸드폰을 해도 매일 자책하게 되고, 내일 또 공부해야 되니까 내일 독서실 몇 시에 가지, 내일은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 매일매일이 스트레스였는데, 합격하고 나면 뭘 해도 다음 날에 대한 걱정이 없는 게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어디 놀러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도 아무 생각 없이 돌아올 수 있는 거, 뭐 친구를 만나고 오는데도 내일 아무것도 생각이 그 걱정 근심이 없는 거, 그게 진짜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뭐 핸드폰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뭐 친구 만나면서 스트레스 받고, 부모님한테 잔소리 듣고, 너무 힘든 시간들이니까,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조금만 참고 고생하시면 정말 그 합격하고 난 뒤에 그 걱정 근심 없는 삶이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또 늦잠도 뭐 엄청 잘 수 있고 자고 싶은 대로 막 잘 수 있고, 물론 또 이제 발령이 나면 일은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아무리 스트레스 받고 아무리 힘들어도 수험생일 때보다는 훨씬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암기 과목들이니까 진짜 하는 만큼, 열심히 하는 만큼 또 성적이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힘을 내시고, 예. <clears throat> 경북에, 경북 여러 시군에 발령 나시면 나중에 김재규 학원에 대한 인연으로 또 인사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우선 기숙형 학원의 장점은 다들 아시다시피 혼자서 공부를 하면은 주변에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의지가 무뎌지고 이제 공부를 안 할 수도 있게 되는데, 학원을 다니게 되면은 주변 모든 사람들이 같은 목표를 보고 같이 다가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집중이 잘 되고, 내가 그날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은 계속 한다는 걸 보면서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의지가 생길 수 있어서 저는 기숙형 학원을 추천합니다. 평소에 저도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이런 학원에 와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진짜 열심히 하게 되는데, 다른 수험생분들도 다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